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일 년도 안 된 서른한 살 여자입니다. 아직은 아이가 없고 부부 둘 다 맞벌이하고 있습니다. 제 남편이란 놈은 제 친구와 바람이 났습니다. 제 친구 아니 이제 친구도 아니죠. 그 여자는 중학교 때부터 친구였습니다. 대학교 때 업소에서 일다니며 한창 나이 많은 남자들과 파란만장하게 살았고 일 년에 대여섯 번 만나던 남자가 바뀌던 그런 아이입니다. 어떻게 간호조무사 자격을 얻었고 병원을 이리저리 옮겨다니며 알바를 하며 삽니다. 저희 부모님은 자수성가하셨고 덕분에 남부럽지 않게 여지껏 저는 유복하게 살았습니다. 그걸 부러워했던 친구였지만 이럴 줄 몰랐네요. 저희 남편 가진 것 없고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습니다. 그래도 저 하나 사랑해주는 마음은 진실이 느껴져 결혼까지 했습니다. 결혼 전에 그렇게 구애하고 사랑한다며 노력하는 헌신적인 모습 때문에요. 결혼할 때 서울에서 비싸다는 지역의 오십 평 아파트를 저희 아버지가 해주셨고 예물 예단할 때도 남편 자존심을 지켜주기 위해 처녀 시절에 모아두었던 오천만 원을 내 남편에게 투자하는 거라고 나중에 갚으라고 으름장을 놓듯 손에 쥐어줬었고 그 돈으로 예물 예단 혼수까지 다 했습니다. 제 남편이 결혼할 때 쓴 비용은 삼천만 원이었습니다. 어차피 나와 함께 할 사람이니 그깟 돈 하나도 아깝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결혼 후 하던 일 그만두고 저희 아버지 회사로 들어갔습니다. 낙하산으로 들어가긴 했지만 열심히 일했고 그 모습에 아버지도 좋아하셨고 저도 뿌듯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남편놈 제 친구와 바람이라니요. 남편 핸드폰에 있던 제 친구의 사랑한다는 문자들 나중에 저희 아버지 돌아가시면서 회사 집땅 별장 다 본인 거라는 둥 저보다 너가 몸매가 더 좋고 이쁘다는 둥 그간의 충격적인 행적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남편은 야근과 출장이 잦았는데 그때는 그저 성실히 사는 줄만 알았습니다. 사박 오일이라는 출장이 아버지께 듣기로는 이박 삼일이었고 그땐 업무차 사정이 있을 거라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곤 했었습니다. 그동안의 야근과 출장은 제 친구와 미래를 위한 수단들이었습니다. 그년놈들 증거 다 가져다 놓고 어느 날 같이 저녁이나 먹자고 저희 집으로 불렀습니다. 결혼 전에도 같이 놀곤 했거든요. 앞에서 만났다며 둘이 같이 들어왔고 제 황당한 표정을 보더니 어디 아프냐고 묻네요. 증거들 던지면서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그러니 남편이란 놈은 질질 짜면서 잘못했다고 하네요. 제 친구는 그 와중에 미안하다고 남편을 사랑한다네요. 너무너무 사랑하고 평생을 함께하고 싶답니다. 그저 황당해 눈물은커녕 웃음밖에 안 나더라고요. 그년놈들 만난 지 팔 개월 됐답니다. 저와 결혼한 지 사 개월도 안 돼서 바람 폈다는 거죠. 더 들을 것도 없다고 짐 싸서 나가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일단 시어머님께 알렸습니다.
처음에는 며느리가 참으라고 타이르면서 말씀하시더니 결혼한 지 일 년이 다 되어가는데 아들 못 낳으면 내 말대로 이혼하랍니다. 이 상황에 아들 타령이라니 이렇게 대단한 집구석이었다는 걸 그동안 몰랐던 제가 오히려 한심한 생각이 들더군요. 아직 저희 아버지한테는 말씀드리지 못했습니다. 아버지 지병 때문에 어떻게 말씀드려야 할지 몰라 일단 남편에게 출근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루라도 빨리 끝내고 싶어 빠르게 법원을 가기로 했습니다. 제 친구와 그런 짓거리하고 다닌 남편이란 놈 돈 한 푼 안 주고 내쫓을 겁니다. 제 친구는 남편놈이 잘 사는 줄 압니다. 제가 남편 기죽이기 싫어서 집도 남편이 해왔다고 했거든요. 그리고 제 이름으로 있는 경기도 별장도 남편 명의인 줄 압니다. 아마 제 친구도 남편의 재력을 생각하고 핑크빛 미래를 꿈꾸며 이런 위험천만한 길을 걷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시어머니를 만났습니다. 전화를 받고 부랴부랴 집으로 찾아오셨더라고요. 문자 내용과 사진 그리고 각종 증거들을 보여드렸고 그걸 보신 후 하는 말씀이 남자는 한 번쯤 바람 한 번씩 핀다. 용서하고 이해해주며 살아보라고 하시네요. 저는 그 사람을 믿었고 성실하고 나만 사랑해주는 모습에 만났습니다. 하지만 결혼한 지 사 개월 됐을 때 바람을 폈는데 어떤 용서를 할 수 있을까요? 단호히 이혼하기로 마음먹었다 말씀드리니 그럼 짐 싸서 나가랍니다. 여기가 제 집이고 다 제 물건들인데 제가 어디를 나가야 하는 거냐, 나가려면 아범이 나가야 하는 거 아니냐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 이 집은 자기 아들 거라면서 짐 싸서 몸만 나가라네요. 자기 아들 인생 망쳐놨으면 됐지 왜 집까지 빼앗아가려 하냐고. 결혼한 지 일 년이 다 되어가는데 아들도 못 낳는 제가 오히려 더 문제랍니다. 막말로 무슨 노망이 난 줄 알았습니다. 하도 어이가 없어서 무슨 소리 하시는 거냐고 되려 여쭤봤더니 결혼할 때 집을 순전히 자기 돈으로 장만했다고 시어머니께 말했답니다. 전 그것도 모르고 남편놈 기살린답시고 친구들한테도 이 집 우리 서방이 해온 거라고 우리 서방 능력 있다고 입에 달고 살았는데 결혼 전 고작 삼천만 원 보탰으면서 이 집을 쌓았다니요. 그 사람 결혼 전에 임용고시 준비한다고 해놓고 돈벌이가 없으니 컴퓨터 수리 일을 배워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일했던 사람입니다. 저와 결혼하고 아버지가 하나뿐인 딸이고 하나뿐인 사위니 어차피 나중에 물려받을 회사 경영 수업 한다고 생각해 회사에 들였고 그 길로 임용고시 때려쳤습니다. 그런 놈이 이 집을 사왔다고요? 기가 차서 말도 안 나왔고 화가 속에서 끓어서 시어머니를 내쫓듯 집으로 보내버렸습니다. 그 길로 남편놈과 제 친구를 집으로 불렀습니다. 두 쪼르르 같이 들어옵니다.
밖에서 뭔 짓거리를 했는지 아무튼 남편놈 오자마자 질질 짜면서 미안하다고 정말 미안하다고 다시는 안 그런다고 용서해달라고 무릎 꿇고 싹싹 빌고 제 친구는 그런 남편놈 옆에서 왜 그러냐고 나랑 같이 살기로 한 거 아니냐고 질질 짜고 그러니까 남편놈은 싫다고 난 조강지처 못 버린다고 너랑은 그냥 즐긴 것뿐이라고 제 앞에서 막장 신파 드라마를 찍어주네요. 그러자 제 친구가 이야기합니다. 저보고 남편과 수없이 잤고 여행도 갔고 아이도 가질 거라고. 남편은 본인을 사랑한다고 했고 어제도 같이 밤을 지냈다고 제발 이 사람 놔달라고 하네요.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게 글로만 사진으로만 보다가 이년 입에서 이런 더러운 말을 들으니 너무 화가 나서 자기를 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 친구녀는 더 미치고 팔짝 뛰면서 내가 뭔데 날 때리냐며 진상의 끝을 보여주었습니다. 내 남편 내가 간수 못해놓고 왜 날 때리냐 소리소리 지르면서 이혼하고 재산과 들고 있는 현금 다 두고 가랍니다. 집이랑 별장 모두 남편 거니까 탐내지 말라고 악을 썼고 남편놈은 그 모습을 보며 아무 말도 못한 채 초점 잃은 눈으로 친구년을 바라보았습니다. 역시나 친구년은 모든 게 다 그 사람 거인 줄 알았던 겁니다. 저의 집 제가 중학교 때부터 많이 어려웠고 고등학교 때 이 친구 만날 때부터 아버지 사업이 잘 풀려 가족에게 여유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항상 그녀는 저한테 부럽다 하고 자기는 나중에 유부남이라도 돈 많은 남자 물겠다고 장난 섞어 이야기했었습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내가 뭔가 착각하나 본데 남편이랍시고 저놈 기 살려주기 위해 남편이 해온 거라고 한 거야. 이 집 우리 아버지가 해주신 거고 명의도 내 명의로 되어 있어. 별장 그것도 내 이름으로 되어 있는 내 재산이야. 이놈이 너한테 뭔 말을 지껄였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사랑하는 이 새끼 한 푼도 없고 이제 직장도 없어. 그리고 내가 다니는 병원엔 이 사실 어떻게든 날릴 거고 너희 부모님께도 말씀드릴 거야. 그리고 너 간통으로 인생 제대로 망가뜨려 줄게. 이렇게 말하니 제 친구녀는 멍하니 눈만 껌뻑거리며 절 쳐다봅니다. 그러고는 고작 하는 말이 거짓말하지 말랍니다. 그 새끼 붙잡고 흔들면서 사실이냐고 화를 내니까 그 새끼는 또 돈 때문에 그래서 나 만난 거였냐고 따지고 싸우네요. 재밌죠. 그냥 안방으로 들어가 남편놈 짐 싸서 앞에다 던져주었습니다. 이런 슬픈 코미디는 더 이상 듣기도 보기도 거북했고 둘의 면상을 보고 있는 것도 역겨워 내일 세 시 법원으로 오라고 하고 쫓아냈습니다. 서글프고 복잡한 생각에 뜬 눈으로 밤을 지샜고 아버지께서 박서방이 회사를 안 나왔다고 아침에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로는 설명이 안 되기에 찾아뵙고 말씀드린다고 했습니다. 외동딸 귀하게 키우신 아버지께 죄스러웠습니다. 이제 몇 시간 후면 남편과는 양형 끝입니다. 그간의 생활을 정리하고 이젠 제가 해야 할 일들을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간통으로 소송하고 그년이 다니는 병원과 부모님에게는 이 사실을 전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결혼 전에 줬던 오천만 원은 그냥 안 받으려 합니다. 그래도 남편이었고 제가 사랑했던 사람이니까요. 이 글을 다 쓰고 난 후 친구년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본인 때문에 이혼하게 돼서 미안하다고 그 사람이랑 그만둘 테니 이혼하지 말라고 어제 했던 말 다 거짓말이라고 하네요. 무슨 꿍꿍이일까요? 그냥 이혼하기로 마음먹었고 제 인생 제가 알아서 사니 넌 내 앞가림이나 잘하라고 하고 끊었습니다. 이젠 마음 약해지지 말고 앞으로의 제 일과 살아가야 할 미래만 생각해야겠죠. 차분히 상황을 정리하기로 굳게 마음을 먹었고 다음날 부모님께 그간의 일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 지병 때문에 걱정이 많았었는데 생각보다 강하셨습니다. 어머니는 제 말 듣고 바로 눈물부터 보이셨는데 아버지는 혼자 계시고 싶다며 나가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부모님 가슴에 대못을 박는 것 같아 마음이 아팠지만 제가 슬퍼하면 부모님께서 더 아프실 것만 같아 아무렇지 않게 행동하려 노력했습니다. 아버지께서 저녁까지 한참을 생각하시더니 저를 믿겠다며 제 선택을 존중해 주시겠다며 배는 안 고프냐고 저녁 먹자고 하시는데 마음이 참 어려웠습니다. 무겁게 저녁을 먹었고 다음날 그냥 부모님을 찾아갔습니다. 학생 때 이따금씩 집에도 놀러갔기에 안면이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오랜만이냐며 반겨주시더라고요. 들어가서 모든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 제 이야기를 다 들으시고 사색이 되셨고 처음에는 자기 딸이 그럴 일 없다고 어디서 함부로 짓거리냐며 내가 어찌 그럴 수 있냐고 소리소리를 지르셨으나 사진들과 문자를 보여드리니 아무 말 없이 멍하니 계시더라고요. 제가 죄송할 건 없지만 이제는 친구가 아니라고 어머니께서 아셔야 할 것 같아 이렇게 찾아왔다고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소송을 준비해야겠죠. 소송이 끝나면 많은 사람들 속에서 아무렇지 않게 살아가겠죠. 아버지께서는 몇 달 외국에 나가 바람 쐬고 오라고 하셨지만 거절했습니다. 전 잘못한 게 없으니까요. 저는 이런 말도 안 되는 막장 소설 속의 주인공이 되었지만 대한민국 어딘가에서 열심히 살아갈 겁니다. 혼자서 이겨내기에는 감당이 안 될 것 같았는데 댓글들 보면서 용기를 얻습니다. 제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 남겨주세요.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